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호주 워터 드래곤에 대한 암수 구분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짧게 남겨볼게요. 뭐 다양한 방법이 있긴 한데 사실 베이비 때는 다 비슷비슷해서 특징을 찾아서 암수 구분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일반인이 그냥 간편하게 암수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개체는 한 빅 베이비 정도 되는, 빅 베이비에서 아성체 정도 되는 느낌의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손으로 들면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. 요 정도 되면 이제 암수 구분이 얼추 됩니다. 그리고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면 호주 워터 드래곤 같은 경우는 다 자라면 꼬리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길기는 한데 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, 일 미터 좀 안 자, 안 되게 자라는 녀석이 중대형종이다 보니까, 그러니까 꼭 입양을 하실 때는 대형종이다 보니까 꼭 신중하게 데려가시기를 당부를 드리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제가 이 친구를 잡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호주 워터 드래곤이 보시는 것처럼 아기 때는 보시면은 약간 지금 발색이 좀 진해진 건데 약간 회갈색, 회색 패턴이에요. 지금보다 좀 연한. 서울렙타일 홈페이지에 베이비 사진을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건데, 보시면 이제 자라면서 눈이랑 귀 쪽이 보이시죠? 요쪽에 이 두꺼운 검은색 선이 있는데 그게 좀 더 진해지고 턱 밑이랑 배 부분이 좀 붉어져요. 보시면은. 근데 수컷이 훨씬 더 붉어지거든요. 저 옆에 이렇게 좀, 아이고 까보네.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비슷할 거예요. 이런 느낌의 상체인데 보시면 벌써부터 티가 나시죠? 딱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? 왼쪽이 지금 보시면은 수컷이고요. 붉은색 발색이 있는 녀석이. 그리고 오른쪽이 암컷입니다. 이렇게 해서 베이비 때부터 암수 구분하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근데 그러다 미스날 확률이 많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빅 베이비나 아성체 정도 요런 느낌 정도 사이즈 된 애들을 보시고 그때 암수 구분된 개체를 데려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런 느낌입니다. 이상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지만 서울렙타일의 호주 워터 드래곤에 대한 간단한 암수 구분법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호주 워터 드래곤 분양받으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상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.